이제 슬슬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요?
오소룡 사전에 빠꾸는 없는 거 아시죠?
그 선생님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요.
제가 아는 그 김성준이 정말 동대문 조직 넘버 투 부회장이라고요?
범인은 내가 퍼즐 속의 숨은 의미를 찾길 바라거든.
바닷속에 있는 물건 건지러 왔습니다.
싹 다 긁고 와라!
내가 보스라는 걸 이해하고 무조건 명령에 따라줄 수 있겠어요?
어떻게 감당 되겠냐? 겁나면 뒤로 붙으시고.
전 여기서 나갈 겁니다.
보면 볼수록 재밌네.